어떻게 하시고 싶으세요?
볼륨이 되게 축축 처지는 스타일이어서 약간 빈티지 펌인데 너무 곱슬거리지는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됐으면 좋겠어요.
혹시 이제 원하시는 사진 느낌 있으실까요? 이제 빈티지 펌이라고 하면은 좀 컬의 굵기나 느낌에 따라서 완전 느낌 자체가 달라질 수도 있어서.
이 빈티지 허쉬펌이랑 빈티지 펌이랑 이거 셋 다 너무 예뻐가지고.
네네네. 약간 이런 느낌에서 더 루즈한 느낌으로 가도 예쁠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좋아요.
네.
원래 층이 되게 많이 낮아 있는 편이라서 그냥 여기 층에 맞게 자연스럽게 웨이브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층감 너무 예쁘게 잘 나 있긴 하는데, 근데 펌 매직 가신 지 5개월 정도라고 체크가 되어 있는데,
5, 6개월 전에 허쉬펌 한번 했었어요.
근데 지금도 약간 허쉬펌 느낌으로 되어 있으시긴 하시거든요. 근데 뭔가 더 웨이브를 놓고 싶으셨어요?
근데 일단 너무 볼륨이 없어가지고 제가 원래 스타일링을 잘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그냥 말렸을 때도 자연스럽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근데 제가 봐도 고객님은 얼굴 되게 작으시거든요. 약간 살짝 옆광대가 있으신 편이어가지고 오히려 광대 쪽에 부드러운 선이 있으면은 예쁘게 커버가 되실 것 같아요. 이 가마 쪽에도 너무 많이 살리는 게 아니고 살짝만 올라갈 수 있게 하고, 두상 자체도 여기가 높으신 편이어가지고 오히려 이쪽을 살리는 느낌 말고 이 앞쪽을 살리는 느낌으로 해서 가볍게 떨어지게 하면서 이 앞에는 약간 웨이브가 있기도 하고 고객님 손질한 느낌에 따라서 웨이브가 없게도 하면 예쁘실 것 같긴 하거든요. 허쉬펌이랑 조금 레이어드 히피펌 두 가지 느낌으로 다 소화할 수 있게 예쁘게 진행해드릴게요.
이목구비 비율이 안정적이시고 선이 예쁜 얼굴형엔 흐름 있는 디자인이 답이에요. 트렌디하지만 과하지 않는 자연스러운 웨이브로 예쁘게 디자인 진행해드렸어요.